안녕하세요, 오킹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이유는 구독자분들과 제 팬분들에게 이 상황의 전체적인 내용을 공유하고 과거 입장문을 올릴 때 어떤 생각이었는지, 현재 제가 취한 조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공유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위너즈와의 관계는 지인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지인의 소개로 가게 된 집들이에서 A씨를 알게 되었고 사적인 만남이 계속되면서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. 그러다 이십삼 년 사월경부터 위너즈라는 회사의 공식 행사에 얼굴을 비춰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. 친구의 사업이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가진 보잘것없는 유명세가 도움이 될까 하여 행사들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점차 위너즈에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. 또한 행사마다 등장하는 티비에서만 봤던 유력 정치인들과 유명인들이 저에겐 이 사업에 큰 신뢰로 다가왔습니다. 인간적으로도 사업적으로도 가까워지면서 월장이라는 콘텐츠의 콘텐츠 제작 및 엠씨를 제안 주었고 유튜브 콘텐츠엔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어 고민하지 않고 돕는다는 마음으로 위너즈와 첫 공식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. 콘텐츠에 도움이 되기 위해 위너즈 콘텐츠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이후 위너즈의 대표이사에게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는 게 아깝지 않냐, 이사로 일하면서 월급도 받아가라는 등의 권유를 받았습니다. 콘텐츠 외에 위너즈 회사에 대해 잘 모르는 상황이긴 했지만 믿는 친구가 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또 등기이사가 아닌 직함뿐인 이사라 별 생각 없이 수락을 하였습니다. 또한 직함뿐인 이사이고 한 회사의 이사에 걸맞는 근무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사 자리에 따른 별도의 금전적인 이득은 취한 것이 없습니다. 내가 하는 콘텐츠 쪽 업무만 맡는다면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했고 콘텐츠를 성공시키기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. 더욱 가까워진 A씨의 재력은 저로선 상상이 되지 않는 규모였습니다. 아마 무의식 중에 A씨의 재력이 부러웠던 마음도 있었던 것 같고 나도 A씨처럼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. 위너즈의 콘텐츠에 도움을 주면서 위너즈가 정말 잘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고 <clears throat> A씨가 반복하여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코인 구매를 권유하기에 믿었던 친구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. 수개월이 흐른 이십사 년 이월 초에 제 유튜브 댓글과 각종 커뮤니티에 위너즈 코인의 scam 의혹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
믿었던 A씨에게 그런 여론들에 대해 물으면 절대 그럴 일 없다. 너가 대응을 이상하게 해버리면 우리가 scam 코인이 아니어도 scam이 되어버린다. 등의 이야기로 일관했습니다. 위너즈 코인을 구매했다는 사실을 이야기했다가 업계 불문율인 유튜버의 코인 구매로 혹여나 위너즈가 저 때문에 이미지가 망가져 멀쩡한 위너즈의 코인이 scam 코인이 되어 친구의 말처럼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규모의 경제적, 법적 책임을 제게 물을까 너무 겁났습니다. 또 저의 대응으로 인해 좋아했던 친구들의 사업을 망칠까도 두려웠습니다. 하루 뒤 여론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있었고 저는 해서는 안 되는 거짓말을 쳤습니다. 구독자분들을 생각하기보다 당장 앞에 놓여진 법적인 책임과 천문학적인 손해배상금, 그리고 친구들에게 배신할 수 없다는 멍청한 생각으로 라이브를 진행했습니다. 또한 초기에 코인 구매 관련해서도 코인 구매 사실을 이야기할 것을 위너즈 측에서 요청했으나 단순 구매한 게 아닌 사업을 직접 운영한다는 내용으로 구독자들에게 이야기하길 원했고 해당 부분은 거절하여 여러분께 구매 자체를 하지 않았다는 거짓말이 섞인 입장을 발표하게 됐습니다. 첫 라이브 이후 위너즈 측은 위너즈가 억울한 점을 더욱 이야기해달라고 요구해왔고 그래선 안 됐지만 이 차 해명 또한 그들의 의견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. 이 차 해명 후에도 여론은 더욱 불이 붙었고 이제는 권유보단 강압과 강요가 이어졌습니다. 다음 들려드릴 음성 파일은 삼 차 해명인 유튜브 영상이 올라가기 전까지 위너즈를 운영하는 A씨와 A씨 여자친구를 포함한 대화 내용들입니다.
그래서 오킹 오빠가 이야기를 해야 그걸로 플러스 알파로 네 맞습니다 라고 백업하는 기사들이 바로 뜰 거야.
음, 음.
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. 기사가 뜬 다음에 여러분 이것 보세요는 아니라고. 그렇게 되면 기사가 뜨, 뜨잖아. 위너즈 scam 아닌데 라고 떠도 오킹 뭐 위너즈 논란 이런 식으로 해서 오빠 이름 관련된 기사가 상단에 차지한다고. 그래서 오빠가 이야기를 하고 그걸 덮어준다고. 그래서 덮는 걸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잖아. 기사로 확실히 덮어주겠다고.
어, 말도 안 되게 물어 뜯어가지고.
그치 그치. 근데 그 말도 안 되게 묻어뜯는 거를 아무것도 없게끔 여기서 그것까지 해준다고 했어. 그 위너즈에서 올리는 입장문 있지.
음.
그거를 바이럴 마케팅까지 해주기로 했고, 그래서 진짜 하루 안에 정리가 될 거고 카드도 띄울 거라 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이 그냥 오빠가 빨리 해주기만 하면 돼. 이 사람들도 지금 내가 어제 말을 했는데 혈액이 오빠 더 사라지면 우리도 우리 지켜줄 패가 사라지니까 문제 될 게 하나도 없어. 오빠가 걱정하는 부분은 뒤에서 다 처리를 해주는 거가. 오빠도 알잖아. 피해자가 없어도 있게 만드는 척하고 의혹, 루머 이런 식으로 오빠 꼬리표 달려버리면 그냥 또 끝인 거.
그러니까 이게
아니 내가 아니라 전문가도 그렇게 말을 한다는데 그럼 전문가가 변호사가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 올리겠다 했잖아. 한 발 뺐잖아. 근데 거기서 손구멍 쫓아내면 어떡하라고 나보고. 백업을 해준다는데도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애초에 우리 그 자꾸 손구멍 손구멍 이야기하면은 둘이 쓰는 이유도 필요 없었어. 그 자체가 오빠의 손구멍이었던 거야 오빠.
아니.
일, 이 차 완전하게 그러니까 알아 너무 아는데 내 말이 이해가 안 돼. 그렇게 하는 스타트 끊는 거라고 오빠. 난 이거에 대해서 내 입장을 팔 게 하나도 없어. 아는 게 없으니까. 그저 그 사람들의 말을 베이스로 하는 것 뿐이야. 근데 결국 그 사람들이 우리 뒤를 봐줄 거니까.
그러면 내일 우리가 조선이랑 뭐 중앙 큰 데 다 띄울 거야. 내일 어, 좀 진짜 딴 데서 많이 뿌릴 거야. 거기서 이제 보육원 우리 하- 이거 한 거 있잖아. 공사하고 애들 장난감 주고 이런 것도 자극할 거야. 지금 다 준비시켜놨어. 그 진짜 위너즈 이미지 내일 진짜 좋게 만들어 놓을 거야. 진짜 덜 부담 될 거야 훨씬. 댓글 자극도 내가 해줄게. 애들 붙여서. 어? 야 여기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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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성민이가 안 할 수, 안, 할, 안 할 이유가 없었네 이런 느낌으로 진짜. 우리가 지금 다툴 필요가 없어.
음, 그러니까
나는 너의 지금 이 태도도 정말 나는 서운해. 이왕 해줄 거야. 우리가 할까 안 할까 지금 아니잖아.
위너즈 측은 입장문의 방향성을 설정해주는 것에서 단어 하나하나까지 관여하기 시작했습니다. 평소 A씨가 가진 재력과 권력이 어쩌면 이 사건을 해결해줄 것만 같았고 A씨의 여자친구는 누구나 이름을 대면 알만한 건설회사의 손녀딸로 본인을 소개했습니다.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만 이 사태가 해결될 것 같았고 듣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할 것 같았습니다. 결국 열 시간이 넘는 회의를 통한 첨삭과 뒤따르는 수십 통의 전화를 끝으로 입장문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집에 와서 카메라 앞에 서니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입장문은 오킹의 입장문이 아닌 위너즈의 입장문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더 이상 제가 동의하지 않는 내용의 입장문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는 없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 저의 입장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반복해서 시청자분들을 속이는 것은 더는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팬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겠다는 마음을 먹었으며 이 사실을 위너즈 측에 이야기했습니다. 이후 많은 이야기가 오갔지만 이야기의 내용은 다음 들려드릴 음성 파일과 비슷했습니다.
사업자분만 대화를 할게. 친구 다 빼고. 왜냐면 우리도 살아야 되니까.
음.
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팬들로 인해서 그 자료 담아놨어. 그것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 빠진 투자자도 있고 브이씨 투자 안 들어온 것도 있고 코인에 대한 그냥 이미지 명예훼손과 그냥 엄청나게 많은 실추가 됐어.
음.
그거 손해배상 다 싹 다 청구할 거고 어, 오늘부터는 그거 말고도 그냥 나는 무조건 어 그냥 딱 너도 그냥 다 이거 다 까. 나도 싹 다 깔 테니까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. 안 그러면 난 지금 이 식구들 앞에서 나도 더 이상 이제 당당할 수가 없고 너도 어차피 너 혼자 지금 살고자 하는 거니까.
아니, 나 혼자 살고자 하는 거 아니라고 아까 얘기했어.
아니, 아니 지금 이미 그 행동 자체가 아, 너는 나를 농락한 거라고 생각이 안 들고 어제 분명 너랑 나랑 또 대화가 있었는데도.
하, 그러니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다.
난 아까 변호사님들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지금 내가 인간 내가 안 돼. 그냥 진짜 더 이상 난 진짜 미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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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룬 게 지금이야. 이게 나 여기서 미루면 진짜 이게 안 돼. 지금 나 막말로 지금 내 부모님, 내 팬들한테도 내가 안 돼 지금. 그게 너도 벼랑 끝에 위너즈 식구들과 너 부모님, 엄마, 엄마 아빠 서 있으면 너도 엄마 아빠 구하러 갈 거잖아. 그치? 내가 지금 우리 엄마 아빠를 택하려는 것 뿐이야. 거기서 여기서 더 위너즈한테 하라 그러면 나 이거 진짜로 못하겠어. 아, 그걸 내가 뭘 양보를 안 했고 그랬으면 몰라. 하, 제발 이해해줬으면 좋겠다. 나 이거 진짜 안 돼. 너 상황 너무 이해되고 나를 뭐 내 실수로 인해서 근데 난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하거든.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그로 인해 피해가 생겼고 뭐고 난 내가 그 전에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해. 난 진짜 믿고 투자했고 했는데 왜 내가 코인 지금 scam 가담자가 돼야 되는데 맞잖아. 얘기해봐. 어? 얘기해봐.
오빠 마음 알겠고.
너넨 내가 다 피해줬다 그러잖아. 내가 뭘 잘못해서 극폭 scam 코인, 난 scam 코인이라고 생각한 적도 없잖아. 그거 다 썼잖아. 내가 왜 가담자가 돼야 되는데? 얘기해봐.
지금 오빠가 쓴 글 보면 오빠 있잖아. 스캠코인 첫 번째 요소가 유명인을 호의로 꼬드겨서 한다는.
허위로
꼬대 모르겠어. 그거는 뭐 난 처음에 나한테 친하게 친하게 지내자고 했던 어? 그 마음까지 의심하지 않아. 정말 사실만 쓴 거야 그냥. 이게 왜 난 scam 코인 증거가 되는지도 왜, 왜 되는지도 모르겠거든?
만난 만난 시.
초 때문에 scam 코인이 될 거야? 그게 우리가 다 명, 변호사님들이 나서서 증명할 건데 만난 게 친하게 친하게 지냈다는 이유만으로 만난 게 그게 scam 코인의 증거가 될 거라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?
오빠 봐봐. 내가 그냥 오빠가 지금 우리가 좋은 사람이어서
아, 아 진짜 미치겠다. 어떻게 해야 되냐.
진짜 나 안 돼.
아, 야.
좋은 사람이어서 들어 오빠! 오빠 말 들었잖아.
들어.
아, 아,
아,
오빠 이야기하는 거 십 분 동안 들었지. 한 번만 들어.
아.
한마디만 들어줘.
아, 알았어.
들을게 얘기해봐. 아.
어? 오빠가 지금 우리 위너즈가 무슨 호의를 사서 했다는 게 그러면 팬들이나 제삼자가 볼 때는
아니 아니 미안한데 아.
약속했잖아.
아니 아니 그렇게 보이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건
내 입장문이고.
너 나한테 그랬잖아. 근데 사람 좋고 당연히 사람이 좋아요. 아무리 어? 뭐 기술력이 좋아도 그 대표가 사람이 안 좋으면 투자하고 싶겠어? 사람 좋아서 당연히 투자한 거 맞고, 근데 돈 벌고 싶다, 야, 너가 진짜 돈 벌고 싶다고도 했고 나한테. 그리고 진짜 회사 그 미래 가능성 있으니까 너도 같이 유튜브로 회사를 더 키워나가자.
응.
그래 너가 너 맞아. 너가 만약에 그때 처음에 나한테 얘기했을 때 사실 뭐 이렇게 scam 코인 어? 뭐 이런 거 만들 건데 너도 해서 같이 한탕 해먹자. 나 이렇게 얘기했으면 절대 나도 당연히 안 했을 거잖아. 나도 내
내가 잘하.
업로드가 업로드 사 분 남았는데 그 업로드 지금 이 내용이 의미가 없으니까 그걸 좀 일단 조치를 취하고 대화를.
아,
아예 올리고
아, 이제 올린다고?
어, 나 올리고 얘기하자. 내가, 내가, 내가 진짜 최대한, 최대한 막은 거야, 진짜.
아, 그것만 알아줘.
잘못한 것도 없는데 잘못했고
아니 잘못한 게 없잖아. 난 거짓말을 했고 그거에 대한 일 차적인 사과는 무조건 해야 되고 이 이상 미루면 진짜 진짜 끝까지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조차 진짜 나를 등질 거기 때문에 난 그게 진짜 제일 무섭고.
위너즈 언급을 하지 말아줘 영상에서.
아니 무슨 소리야. 지금 삼 분 뒤에 올라 지금 올라가기로 다 했는데 무슨 소리야.
사과 좀 제대로 시작하면서 해주고, 그리고
아니 여기 사과 다 들어가 있어. 제발. 이건 너가 나 막는 거밖에 안 돼.
오늘은 거짓말 친 영, 거짓말 쳐서 죄송합니다만 영상을 올려.
아니,
이건 너가 나 막는 거밖에 안 된다니까.
그게 아니라 왜 그러면 너 이제 더 이상 발 다 뺀다며 여기 내용이 적혀있잖아.
그니까. 어, 그래서 응원하고 나 이게 내 선에서 너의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최대라고. 이거, 이거 우리 낮에도 너무 얘기하고.
해도 되니까 피해만 주지 마, 경민아. 난 내 마음은 지금 그래. 내가 언제 너한테 힘이
아니, 아니.
아. 지금 내가 이렇게 다 바- 이거 여기서 내가 너한테 피해 주려고 하는 게 뭐가 있는데 이 내용에서 없어.
어.
당연히 너가 피해를 당연해. 경민아, 너가 왜 나한테 피해를 줘?
말이 안 돼.
어, 근데 scam coin이 아닌 것도 scam coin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진 그, 그 네티즌들이 우리한테 또 우르르 몰려올 게 뻔하니까. 댓글 하나도 안 달릴 자신, 자신 있어?
아니.
뭐라고?
댓글이 우리 쪽에 또 안 좋은 댓글이 안 달리게끔 할 자신 있어?
그걸 어떻게 해도 달려
왜 그걸 내 탓을 하냐? 나 진짜 이해.
너가 우리랑 지금 협의를 보지 않고 영상을 올린다고 하니까 너 탓
아니 너가 협의야. 우리 낮에 다 보고 나 그렇게 해서 하기로 했잖아. 어.
하는 말을?
올리기로 했잖아.
네.
아니, 진짜 너.
어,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. 근데 내용은 이제 너, 나 여섯 시 반인가 너가 그때 보내줬잖아. 근데
다섯 시 반에 보내줬고, 내가 아까 다섯 시 반까지 보내줘도 되냐니까 너가 다섯 시 반에 보내줘도 된다며.
어, 어쨌든 근데 읽어봤는데 도저히 납득가지 않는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너한테 하는 건데.
아,
아니, 납득하지 않는 부분이 어딘데 얘기해봐. 아니, 근데 아,
좀 다시 수정을 해볼게.
아니 이미 늦었고 이거 그냥 올리고 우리 진짜 잘 소명해보자.
어,
그럼 되잖아. 아니, 없는 걸 없는 걸 맞게 만들 순 없잖아.
틀린 걸 맞게 만들 순 없잖아.
응.
옆에 변호사님도 계시네.
저, 저도 오셨어. 어. 왜냐면,
아니, 나 변호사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.
응. 네. 저, 뭐 이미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하여튼 이거 마지막 그 더, 더 이상 이제 위너즈 코, 이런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아예 이제 영상에서 두 번 다시는 안 하시려고 이거 마지막으로 하시는 거죠?
네, 제발 부디 그렇게 되길 바래서요.
그러니까 이거 마, 마지막으로 하려고 지금 이게 최종 그 하시는 거잖아요. 그 저희도 이해합니다. 이거 더 이상 이제 이거 이슈에서 더 이상 뭐 언급이 안 되도록 하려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과, 사과 방송하고 그 다음에 안 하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신 거죠?
네.
아니에요?
아, 저는 뭐,
어떤 마-, 생각이신지 궁금해서 말씀드린
아, 저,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
그냥 너무 지금 그냥 하...
아, 좀 저기 편안하게 하시고 아마 이거 마지막 하시면 더 이상 그렇게 많이 이슈는 안 될 겁니다.
아니, 아니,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변호사님.
변호사님이 생각하시기에도 이게 제가 지금 위너즈를 공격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?
아니야, 아니야. 너가 우리를 공격한 적 없어. 공격한 적 없어. 너의, 너의 팬들 공격하니까.
내 팬들도 아니야, 그 는 아, 진짜.
아니, 그러니까 너 팬들도 있었어.
내 팬, 아니, 내 팬들도 뭐 휘둘리겠지. 당연히 얘네 너무 착하고, 야, 나, 난 얘네를 믿어 의심치 않아.
그 입장문에 의심이 있잖아.
뭐가 입장문에 있어.
난 진짜 있는 그대로 진짜 맞서 싸우고 싶다, 정말.
아, 나도 그 상태야. 나도. 아, 나 진짜 이거 잘못하더라도 내가 너 연락을 받지 못하더라도 내가 그 마음이 진심이었다는 것만 알아줘.
응.
난 너 생각과 그렇게 크게 달래자고 생각한 적이 없어.
진짜 진심이야.
너가
아,
지금 스캠코인이라고 너도 지금 생각 안 하고 있는데 그 팬들한테 힘들어. 아! 사과라는 것도 이해가 가지 않고.
아니, 내가 그런 분란을 조장한 것조차 난 사과를 해야 되는 사람이야. 연예인들 다 그래.
그러면 나는 진짜 궁금한 게 지금부터 이제 위너즈랑 아예 이제 일을 안 할 거잖아.
못하지, 하고 싶어.
그러면 우리 위너즈 그 이름을 좀 빼줄 수 있을까? 영상에서?
아이, 뭘 어떻게 빼.
그냥 해명 안 해줘도 되니까 우리 거 좀 영상에서 이름 좀 빼줘, 위너즈.
아니, 내가 지금 걸려있는데 어떻게 빼라는 거야.
걸려 있는 거잖아. 거기 또 위너즈를 또 피해보잖아.
아니, 무슨 내가 왜 피해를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아, 진짜 어지러워. 아, 나 왜, 나 왜 너가 내 진짜 진심을 몰라주는 거야. 난 너만은 아무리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난 진짜 너, 나 너 편 들었어. 나 왜 나는 너는 그러지 못하는지 나 진짜.
나 너, 너한테 저걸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나는 이제 너 영상 업로드 됐, 영상 업로드 됐니 혹시?
몇 시인데
아, 됐네.
하, 올라왔을 거야.
근데 난 마지막까지 너랑 진짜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하고 맞서 싸우자 했는데.
그거 다 내용 다 들어갔어.
일단 올라갔으니까 알았어. 너 해명 잘해, 동민아.
아. 영상이 업로드되니 위너즈는 이 사업을 망친 주 원인이 저의 대응 때문이라는 주장을 저에게 반복적으로 전달했습니다. 정말 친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맞는지 의심이 들 정도의 비난과 원망을 들었습니다. 위너즈가 살기 위해선 저를 공격해야 한다는 알 수 없는 주장과 함께 또 다른 입장문을 요청 주기도 했습니다. 그럴 마음의 여유도 신체적 힘도 남아있지 않아 아무 대응도 진행하지 않고 며칠을 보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주위에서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. 골드골 코인과 위너즈가 매우 유사한 형태이다. 안 좋은 코인에 얽혀있는 것이 맞는 것 같다는 등의 제보였습니다. 혹여나 진짜 scam 코인에 나를 좋아해서 투자한 분들이 있을까 두려워 위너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A씨는 사기 전과가 있다는 의혹이 있는 사람임을 알게 되었고 또 위너즈 전에 위너즈 같은 코인 사업을 수차례 진행했으며 이 역시 지금 여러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의심되며 심지어 첫 녹취에 등장했던 이름만 대면 아는 모 건설회사의 손녀딸이라고 주장하는 A씨의 여자친구는 위너즈에 깊게 개입되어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며 다양한 업무를 처리한 것으로 알게 되었습니다. 재계 서열 이십 위권의 모 건설사의 손녀딸이 왜 이런 일에 개입되어 있는지, 이름만 대면 다 아는 대형 로펌 개인 변호사까지 동원하여 저에게 많은 강요를 하셨는지 유의미한 내용이 나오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의 잘못을 솔직하게 여러분께 전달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친구의 알지 못했던 모습, 친분과 돈에 눈이 멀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해야 할 적극적인 대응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A씨와 첫 번째 녹취에 도-, 등장하는 A씨의 여자친구, 대표이사로 등재된 인물까지 사기죄 및 강요죄로 고소 고발한 상태입니다. 위너즈와 관련된 주동자들을 고소하여 법적으로 그 사람들이 유죄 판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또 당시에 제가 위너즈에 어떤 압박을 받아왔는지 알린다고 하더라도 팬분들께 거짓말을 하고 실망감을 드린 것은 모두 제 선택이기 때문에 용서해달라는 말씀을 드릴 염치도 없습니다. 다만 지금 상황에도 누군가는 잘못된 선택을 하여 피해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께 약속했던 것처럼 제가 알게 된 사실들과 미처 말하지 못했던 사실들을 모두 전달하여 더 이상 피해가 커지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. 지난 방송과 입장 표명 영상에 달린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 읽어보았습니다. 저를 너무 많이 믿어주신 만큼 실망하신 분들도 많으셨습니다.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은 없습니다. 믿어주신 마음에 보답하진 못할 망정 대못을 박은 것 같아 죄송하다는 말뿐입니다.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것은 모두 시청자 여러분들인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시청자분들이고 가장 무서워해야 할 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더 이상 믿어주지 않게 되는 것인데 왜 진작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는지, 왜 다른 것들을 더 무서워했는지 정말 후회됩니다. 저의 행동으로 제가 감당해야 할 책임은 피하지 않고 모두 감내하겠습니다. 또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다면 잘못에 대한 책임을 다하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 상황에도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한테 저 같은 유튜버 따위는 친한 레카 유튜버들 동원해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만들어서 폭로하면 미-, 묻어버릴 수 있다고 하셨었죠. 상황이 힘들어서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도 너무 무서웠습니다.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차분하게 그 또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.